여러분한테 무슨 일이 주어지든 자신의 일처럼 성실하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런 말을 들으면 꼰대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런 오해를 풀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은 왜 주인 정신을 갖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직장인들일 거예요. 보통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근무하죠. 하루 8시간 일하지만 체감상 그리고 주변 CEO들과 이야기 나눠보면 열과 성을 다해서 주어진 시간에 초집중하는 사람은 10%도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 어떻게 하면 일을 조금이라도 덜 할까 궁리하죠. 어차피 월급도 적은데 대충 일을 하고 나중에 내 사업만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 사람들은 보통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남의 일을 할 때의 그 태도가 자신의 일을 할 때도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사람은 습관의 동물이에요. 한번 습관이 강하게 자리 잡으면 바꾸기 쉽지 않습니다. 일하는 태도와 자세도 마찬가지죠. 직장 생활할 때 50% 역량으로만 일하는 사람이 회사를 차려서 독립했다고 갑자기 100%로 끌어올릴 수는 없을 겁니다. 그들 말로는 할 수 있다고 하겠지만 실제로 행동이 따라가지 못해요. 적당히 대충 하는 습관이 몸에 완전히 배겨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회사가 클수록 성과가 특정 직원 한 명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승승장구하고 있는 회사는 심지어 직원 몇 명이 대충 일해도 잘 나가죠. 직원 몇 명이 대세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자신이 적당히 해도 회사가 여전히 잘 나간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적당히 하는 태도가 당연한 것처럼 굳어집니다. 몇 년 동안 그런 태도가 습관이 되니까 본인 일을 할 때도 적당히 하게 되고 추진력을 얻을 수 없게 되죠. 좋은 태도는 하루아침에 길러지지 않습니다. 직장일도 100%로 하려는 사람은 주어진 업무를 누구보다 꼼꼼하게 완수합니다. 회사 운영에도 관심을 갖고 더 나아가서 산업 동향도 관심 갖고 배우려고 하죠. 이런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서 거시적인 생각이 피어나게 되고 업무 역량이 길러집니다. 물론 회사라는 조직 특성상 한동안 열심히 일해도 보상이 빠르게 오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직장인들은 열심히 해도 똑같다, 노력 무용론 이런 걸 내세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건 근시안적인 태도예요. 사실 어떤 누구라도 회사에 입사하면 초반에는 반짝반짝하면서 성실하게 일해요. 처음부터 대충 하는 사람은 드물죠. 하지만 불과 몇 주, 몇 달 만에 힘이 빠지고 원래 하던 수준으로 되돌아갑니다. 회사 CEO는 이런 사람들을 수없이 숱하게 봤기 때문에 누가 잠시 열심히 노력해도 단숨에 기회를 주기보단 관망하는 태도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직원들을 관망하면서 그 직원이 당근 없이도 지치지 않고 계속 질주할 수 있는 진정한 적토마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구분하는 겁니다. 이렇게 충분히 관찰을 한 뒤에 점점 보상이라는 것을 크게 주기 시작하죠. 그리고 보상이 완벽하게 주어지지 않을지라도 일을 최대치로 완수하는 그런 태도, 그 과정에서 획득한 능력은 여러분한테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일을 완벽하게 해내려는 태도를 계속 견지하면 세상은 여러분을 가만히 놔두지 않을 거예요. 한 가지 흥미로운 사례를 알려드릴게요. 허영만 화객은 20억에서 1000억 정도 자산을 가진 부자 100명을 취재했고 부자 사전이라는 책을 출간한 적이 있어요. 거기 함씨라는 부자가 나오는데요. 그는 지방대 출신입니다. 하지만 특유의 성실함을 바탕으로 어린 나이에 대기업에 취직했고 30대 중반에 부장이 됐고 40세에는 이사까지 달았습니다. 백도 없고 밑천도 없었던 이 사람이 생존할 수 있었던 것은 탁월한 외국어 실력 덕분이었어요. 삼류대학도 턱걸이로 들어간 그는 어떻게 하면 남들과 차별화해서 생존할 수 있을지 자나깨나 고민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로 이제 외국어가 답이다, 이런 결론을 냈죠. 그래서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종로에 있는 영어학원에 다녔어요. 끈질긴 노력이 7년 동안 계속됐고 할아버지 기일 때 하고 맹장수술 받은 날 빼고는 하루도 빠짐없이 노력합니다. 남들보다 똑똑하진 않았지만 특유의 성실성으로 공부했고 4년 후에는 미국 사람처럼 유창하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는 탁월한 어학 실력을 인정받아서 해외 출장 때마다 통역사로 대동하게 되죠. 한 번은 그룹 간부하고 프랑스하고 이탈리아에 출장을 갔는데 영어가 통하지 않으니까 이탈리아어하고 프랑스어도 공부하게 됩니다. 그 유럽에서 발견한 사업 기회를 살려서 독립하게 돼요. 외국에서 최고급 장신구를 수입해서 부자들한테 판매했고 그렇게 1억으로 시작한 사업은 그에게 200억 자산을 안겨줬습니다. 이분이 처음부터 대기업에서 사업 기회를 본 것이 아니에요. 다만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100%로 하는 태도 그리고 능력을 갈고 닦았던 거죠. 그 결과로 더 높은 곳에서 일할 수 있게 되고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왜 나한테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거야? 이런 이야기를 꺼내기 전에 주어진 일을 100%로 해보려는 태도부터 잘 길러내시기 바랍니다.